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요한의 선포에 백성들은 심중에 그를 그리스도로 생각합니다. 요한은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며 정체성과 사역에 있어 어떻게 다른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헤롯은 책망하는 요한을 옥에 가둡니다. 누가는 요한이 옥에 갇혔다는 보고 이후 곧바로 예수님의 침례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야기적 스포트라이트가 예수님에게 집중되며 공적 사역이 시작되었음을 알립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 족보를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요한과 그리스도, 요한의 그리스도 소개, 요한의 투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예수님의 침례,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 예수님의 족보. 오늘 본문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요한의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새 예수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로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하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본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요한의 침례 사역과 오실 그리스도의 침례 사역이 대조됩니다. 그리스도는 성령과 불로 정결하게 하는 침례를 통해 구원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를 거부하는 자들은 영원한 심판을 당합니다. 누가는 마태와 마가보다 한참 먼저 헤롯의 패륜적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요한의 투옥 보고 이후 곧바로 예수님의 침례 사건이 등장하는데 이 역시 마태와 마가와는 강조점을 달리둔 누가의 특별한 묘사입니다. 침례 요한을 희미하게 처리하는 게 특징입니다. 침례와 시험 사이에 위치한 족보 또한 마태와 다르게 누가는 자신만의 방식, 구조, 특징으로 특별한 이야기적 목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령 침례, 불침례. 자기 백성에게는 성령 침례를 베푸시고 불로 연단을 하시겠지만 열매 없는 이들에게는 심판의 불을 내리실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고난은 있겠지만 그 고난 속에서 세상의 헛된 욕망을 죽이고 거룩해진 자들은 주의 일꾼으로 주의 나라에 참여하겠지만 믿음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은 영원한 심판에 이를 것입니다. 두 번째는 헤롯의 불륜, 요한의 불관용. 요한은 불륜을 일삼는 헤롯과 헤로디아의 불륜과 많은 악행을 담대히 지적하다가 옥에 갇힙니다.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신다는 좋은 소식을 받기 위해 먼저 내가 죄인이라는 굳은 소식부터 받아야 합니다. 거기에는 남녀노소의 구분도 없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구분도 없고 높은 자와 낮은 자, 지역의 구분도 없습니다. 나는 내 죄를 지적하는 굳은 소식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는 예수님의 침례, 하늘의 사명.
예수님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면서도 죄인을 구원할 자신의 숙명에 순종하기 위해 침례를 받으십니다. 죄인들과 똑같은 운명 아래 자신을 놓고 있습니다. 침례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하는데 예수님이 새 창조의 시대, 홍수 뒤에 새 시대를 알린 비둘기와 같은 약속된 메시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에 하늘이 화답하여 사명을 줍니다. 하늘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인정하는 동시에 자기 백성을 대속할 고난받은 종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이스라엘의 족보, 온 인류를 위한 족보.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부터 아브라함을 넘어 아담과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님은 침례를 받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하나님의 첫 아들 아담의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지막 아들임을 보여줍니다. 요셉부터 하나님까지는 모두 칠십칠 명, 칠 곱하기 십일 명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열두 번째 선민의 수, 칠 완전한 수를 시작하신 분입니다. 즉 자기 택한 백성의 새 창조를 시작하신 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